안녕하세요. 베리나이스 조수혁입니다. 일어났으니까 홍삼 먹어야지. 홍삼. 와, 양말이 세 박스밖에 안 남았어요. 한 박스에 거의 100개? 90개, 100개 들어갔는데 세 박스 작업하는 거 있으니까 한 4박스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감사합니다. 수익금 중 1분 또 기부할 거야. 그때 거기에. 울티 보다가 새로운 글을 하나 봤네. 전북이랑 경기 끝나고 어떤 한 학생이 전북 쪽 원정석 버스 그쪽 가서 이제 도발? 이렇게 도발했다고 자세히는 모르지만 이렇게 봤는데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주팡맨님 영상에서도 나왔듯이 그런 거 하면 다 자기한테 돌아가게 돼 있어. 그리고 우리 울산현대 팬분들, K리그 팬분들은 다른 나라와 좀 달리 예의를 지키면서 상대편 팬들도 존중하고 그런 문화를 가져갔으면 좋겠어. 물론 잘하고 있지만 원정 갔을 때 주변 쓰레기라든지 그리고 홈에서 자기 자리가 있는데 너무 이제 기분이 좋아서 앞으로 막 오고 남의 자리 막 가고 그런 것도 간혹 있는 것 있을 수밖에 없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런 거를 조금 자제해 줬으면 좋겠어. 그 사람을 위해서. 그 좋은 날, 응? 우리 홈 경기에서 막 이기고 얼마나 좋아요. 근데 이제 자기가 그런 행동을 함으로써 옆 사람이나 그 주위 사람 누군가는 그 좋은 날에도 좀 기분이 조금 안 좋을 수 있거든. 그래서 우리 팬분들은 이런 예의 있고 존중할 수 있는 팬 문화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 우리 울산현대뿐 아니라 모든 K리그 팬분들이 그랬으면 좋겠네. 진정한 상남자는 원상이야. 왜? 왜 안 놀래? 왜 안 놀래?
오!
뭐야, 우유를 왜 먹어?
진정한 상남자.
왜?
예?
왜?
원상이가 진정한 상남자예요.
왜 갑자기?
왠지 알아요?
왜?
항상 말이 없잖아. 조용히 있잖아. 과묵하다가 보여주잖아, 결과를. 그게 진정한 상남자지.
나는 뭐야?
형은.
아, 형 진짜.
영호, 이번에 어땠어?
맞아요.
어?
너무 행복했어요.
오랜만에 뛰었을 거 아니야, 일부. 어?
너무 행복했어요.
행복했어? 짧은 시간이지만?
아, 형 시간은 정말 전 중요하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역시 됐다.
아, 진짜 정말.
됐어, 됐어. 마음가짐이 됐어. 1분이든 10분이든 90분이든.
아, 근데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
아, 진짜? 긴장되고 이런 거 없었어? 사람 많았잖아.
아, 저는 긴장 하나도 안 했어요.
아, 그래?
아예.
현택이는 긴장돼서 막 풀렸잖아.
근데 이제 계속 꾸준히 뛰는 게 목표여서 어쨌든 좋은 경기에 잘 뛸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너 1년차 때도 전북이랑 뛰었었나? 아, 처음이야 그럼?
아니, 한 번.
근데 이렇게 사람 많은 곳에서 처음 뛰어보지.
아, 저는 사람이 5,000명 이상도 한 번도 안 뛰어봤어요.
아, 진짜?
근데 긴장은 하나도 안 했어요.
그래, 원래 그게 있어. 타고난 선수들은 팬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힘이 나. 맞아?
와, 전 진짜요. 와, 응원하는데 소름이 막 돋는데 진짜
나도 그래.
멋있던데.
오히려 사람 없는 게 더 긴장돼.
<laughs> 맞아요. 형들 말이 너무 잘 들려요.
연습 경기가 더 긴장돼. <laughs> 아, 형들 말이 너무 잘 들려?
네, 그래서 이번에 말이 좀 안 들려서.
그래서 편하다. 자, 주장으로서의 첫 경기를 승리로 장식해요. 무슨 마음가짐으로 했어? 좀 보기에는 달라 보였는데 좀 더 진지한 느낌?
그래요?
원래 진지하지만 이 완장 이거 하나 이거 달았다고 더 진지한 느낌?
이겨서 다행이죠 뭐. 진짜 이겨서 다행이죠.
그지? 이기면 장땡이요.
모든 선수들의 덕분이죠.
이 겸손 누구한테 배운 거야?
저요?
전 주장한테 배운 거야?
네.
<laughs> 겸손은 항상 깔고 가야 돼. 뭐야? 아, 이 잘생긴 얼굴에 누가 이렇게 흠집을 낸 거야? 누구야?
동준이 형.
아, 씨, 영어 팬들 이제 가만히 안 있어.
동준이 형 거칠게 하더라. 와.
누가 나 니 찾고 있었는데.
아유.
현택이다. 현택이다. 아이고, 현택이다.
예?
긴장했어?
아 근데 긴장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 아, 누구나 긴장되는 스타일 봤어?
맞죠?
장난 아니었지. 공 밟고 넘어지는 거 봤어?
아, 공 영상 보니까 공 밟지도
공 안 밟았어요.
어? 아, 공 안 밟았어?
않았던데?
땅이랑 했어요, 땅이랑.
아, 땅이랑 싸운 거야?
아 그러니까 땅에 박혔지 다리가.
박혀서 지 혼자
<laughs>
이거 진짜 억울하다니까요 이거.
아, 근데 얘가 경기 들어가기 전에 몸 풀잖아, 같이. 형, 너무 긴장되는데요? 계속 그러는 거야. 그래, 너도 긴장했을 거야.
저는 지렸.
아니 이게 근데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근데 재밌었어. 근데 만약에 네가 그거 딱 해서 역습 맞았잖아. 네가 그거 넘어지고 그 골 먹었으면은 진짜 끝났어.
예. 큰일 났죠. <laughs> 역전 역전.
얘 지금 여기 없을걸?
딴 데 가 있죠 지금.
진짜로.
유소년 웨이트장 가 있죠.
<laughs> 아유, 어제 못 찍어서 오늘 찍어야지. 짠. 출근하기 전에 택배 보내고 가야지. 오늘 너무 춥다. 오늘 왜 이래.
뮤직뱅크가 맞아요.
아 여기서
귀여워.
약간 푸른 파도처럼 나오는데? 빨리 해. 왜 안 해? 빨리 해. Hi hi. Hi hi. Hi hi. Hi hi. 어우.
그냥 가세요. 왜 또 갔다가 또 들려서 그래.
<laughs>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찍어야지.
영호
야, 영호야, 무슨 일이야?
3년 만에 웨이트 처음 하는데.
왜?
네, 형, 저 일단 얼굴 좀 많이 망가지니까 이거.
아니, 그거 뭐지? 왜 느꼈어, 이번에? 뭘?
동준이 형 보고 많이 생겼어.
야, 파워가 많이 부족하구나. 아, 그래, 얼굴 안 찍어줄게. 모자이크. 아이.
다리 좋아. Good. 야, 웃고 있지 마. 옆에 뒤에서도 보여, 웃는 거. <laughs>
아, 형, 저
아, 왜 운동해? 누가 뭐래? 오케이, 좋아, 윤구. 정말 이거라. 시계줄.
뭐예요?
시계줄 어때?
친구예요?
괜찮지?
뭐 얼만데요?
8,800원.
아, 8,800원 같아요.
어? 공유기도 받아?
네.
아, 그걸로, 그런 걸로?
예, 예. 공유기랑 그거 막 있잖아요. 그거 뭐 지니야 뭐 부르면 막 그거랑 예, 다 있죠.
아, 그것도? 아, 그래서 비싸구나. 많이 써?
어, 써요. 전 잘 써요.
집에서 써?
예.
어, 그래?
제 집 나갈 때 지니야 오늘 날씨 어때? 물어보고 예, 바로 말해주고 미세먼지 몇이야?
아, 그러면 알아서 돼?
이러고.
아, 그럼 혼자 사는 사람은 쓰는구나.
예, 저 잘 써요. 갑자기 리모컨 없어요.
어.
이렇게 한테 리모컨 좀 찾아줘 하면은 리모컨 예, 소리 나요.
리모컨 소리 나? 아, 그래?
삐삐삐삐삐 소리 나.
몰랐네.
좋아요. 편해요.
혼자 살면은 나쁘진 않겠다.
맞아. 아저씨.
아저씨면 멋있지. 스포츠카는 아저씨들이 타야 멋있어.
맞아.
나이 딱 먹어서. 내 꿈이다.
아니면 차라리 이런 차 큰 거.
중년 부부들이 타면은 이뻐.
꿈이다.
멋있어. 딱 백발 막, 뭐야 이거?
오, 현빈이 연락 왔어요?
뭐야? 누구?
현빈이.
아니? 내가 해봤어. 수술날. 지금 재활 아직 좀 멀었잖아, 그지?
그쵸.
멀은 게 아니라 시작도 못할 거 아니야.
그죠. 맞아. 회복해야 돼. 길 알려드려야 되나요?
아니, 알아. 대충, 대충. 이제 동구 탈출하는 거야, 드디어?
아, 이제 나가야지. 아, 동구 너무 오래 있었다.
야, 너무 오래 있어. 생각보다 많이 있었어.
동구 성준이 형한테 이제 동구 지킴이 넘겨주고.
성준이 하나야?
예.
승현이.
아, 승현이도 승현이도 가니까 이사 가니까 이제.
아, 승현이도 이제 나오네요. 동구 지킴이?
예.
왜 갑자기 나올라 그랬어?
왜냐면 운동 끝나고도 어쨌든 절로 나가거든요.
아, 삼산.
예, 뭘 하든 절로 가야 되니까.
하긴 삼산에 오래 있으니까.
예.
왔다 갔다 하는 게 은근히 오래 걸려.
근데 나는 이제 그거예요. 저녁에 아니 밥을 먹어요 여기서.
어. 삼산에서?
예.
어.
그러고 있다가 다른 선수들은 가까워가지고 좀 더 있어.
그래, 그래. 커피 마시고.
나는 아씨 가야 된다 막 이러고 있으니까 아 동구 들어가야 된다 이러고 있으니까.
넉넉 잡고 한 30분 잡아야 되잖아.
그죠.
그리고 나는 출근할 때 삼산에서 출근하잖아.
예.
나쁘지 않아.
어.
좀 미리 일어나서 차 타고 그냥 쓱 한 20분, 30분 쓱 오면은 그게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예. 잠도 깨고.
근데 동부에 있으면 그냥 일어나서 바로 쓱 오면은 들깬 상태로 숙소에 도착할 때도 있잖아.
예. 아니 그냥 들게요 그냥. <laughs> 3분 컷이야.
집들이 민혁이네에서 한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같은 아파트인데 뭐.
동은 같은 동 아니지?
네, 동은 다른데.
동은 달라?
네, 그래도 내가 와서
어차피 야, 구조 똑같으면 뭐 민혁이네에서 집들이 해야지.
나는 호수 안 알려준다 그랬어. <laughs> 민혁이 형 집으로 모이라고. 같은 아파트잖아.
아니, 저번에 분명히 민혁이 집들이 했었잖아.
네.
나를 초대 안 했었어.
어.
근데 그냥 찾아갔어.
아 진짜요?
제일 먼저 갔어.
어떻게 알았어요?
어?
애기 들어가지고.
종훈이한테 야, 집 주소 보내. 민혁이가 형 왜 왔어요? <laughs> 팔 많이 괜찮아졌지?
근데 얼음 계속 해야 돼. 뼈가 멍들어 있어서.
아, 근데 뼈 타박은 괜찮아.
네, 많이 좋아졌어.
꼬맨 건 다 뺐지.
예, 예.
실파.
아, 맞다. 연고 사야 되는데 깜빡했다. 씨.
왜?
그거 흉터 연고
아, 형도 남아? 아, 좀 남으면 어때?
좀 커서.
어? 늦었는데 그냥 밀어버리더라.
그러니까.
소리 장난 아니었어.
나한테 DM 왔잖아.
어? 아, 걔한테?
DM 왔.
아, 진짜? 뭐라고? 미안하다고?
네, 네, 네.
그래도 착한 놈이네. 아, DM 왔었어?
그래서 내가 밤길 조심하라 했죠.
어. 어리지, 딱 봐도.
네, 뭐 한국말로 번역해서 왔어요.
아, 그래?
네, 북한말처럼 왔어.
오. 어. 아, 착하다, 그래도.
근데 내가 말했죠, 그냥.
괜찮다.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할 수가 있냐.
아, 그랬어?
예.
어.
그건 누가 봐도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니다.
어.
그렇게 보냈죠, 그냥.
그러니까 뭐래?
야, 진짜 미안하다고.
아, 진짜? 근데 이게 너무 어리다 보면 스톱이 없어.
그러니까.
그 상황을 딱 읽어서 스톱을 해야 되는데 누가 봐도 그러고 하면 다치는 건데 이 다음이지.
예. 그죠. 예.
근데 그게 약간 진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치.
열정적이고 그러면 스톱이 없잖아. 우리 작년에 현우 다칠 때도 거기 걔도 스톱을 안 했잖아.
맞아요, 맞아요.
압박은 해도 스톱은 딱 해줘야 되는데.
아, 몰라. 어리면 잘 모르니.
그러면서 쌓이는 거지.
나는 딱 이렇게 하는데 오는 게 딱 보였어요. 근데 이거를 근데 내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어, 그치. 크로스 딱 올리잖아. 그치, 넌 올려야 되고.
근데 이게 있는 거 아니까 광고판 있는 거 알았어요.
설마 했지.
하고 바로 부딪히는 순간 여기 일단 박으면 끝이다.
어, 확 뺐지.
뭐 어떻게든 피했죠.
근데 머리는 어디다 박았어?
그걸 잘 몰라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그냥 구르면서 여기 박은 것 같아요.
아, 근데 머리도 살짝 찢어졌지.
땅에 찢었죠. 아니 이게 하고 앉아 있는데 아 어디 다 아파 그냥. 어디 아픈지 모르겠어. 다 아파. 아 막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얼굴에 이렇게 딱 만졌어.
어.
피가 막 이만큼 막 있는 거야.
아, 진짜?
그래서 이건 어디 하나 나갔다.
어,
근데 내가 못 보겠는 거예요.
어, 아우,
그래서 인철쌤하고 성덕쌤한테 쌤 어디 찢었어요? 이거 물어봤지. 또 거기서 성덕이 좀 심각하게 얘기하는 거야.
어.
나갔다 야 나갔다 이래.
<laughs> 나갔대?
예. 아.
큰일 났다.
그래서 3분 거리 병원 있었어가지고 바로 꼬매고.
음, 잘 꼬맸어? 거기 원래 외국은 잘 못 꼬매지 않나?
괜찮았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괜찮아.
그래? 괜찮아?
몇 초 기절했던 것 같아요. 한 5초 기절했던 것 같아요.
며칠 기억 없어? 아, 근데 그 소리 장난 아니었어. 나 벤치에 있었잖아.
예.
빡 소리가 뭐 대가리 터진 줄 알았어.
진짜 나 막 어디 진짜 어디 하나 터진 줄 알았어요.
그래, 진짜 터진 줄 알았어.
아니 뒷대가리 터졌지만 <laughs> 여기 막 피 줄줄 흐르고 있으니까.
어. 뒤에는 살짝 터졌지.
예.
몸 좋았는데.
근데 여기 팔이 너무 아프니까 머리는 아픈 걸 모르겠는 거예요.
어, 아, 팔이 너무 아파서.
예. 머리는 진짜 아직도 몰랐어.
여기 또 철이가 살던 데잖아.
아, 진호 형이랑.
철이 다쳤더만. 어, 진호고. 다쳤다고?
아니. 진호 형도 여기 살았잖아요.
아,
나만 이쪽 동네, 이쪽 동일걸요? 다 이쪽?
아, 애들 다 안쪽이잖아.
네, 이쪽 살았을걸요?
됐어?
감사합니다.
잘 가. 내일 봐.
<laughs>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이거였나?
그럼.
죽이네.
그럼.
키미.